안녕하세요. 선진공인 대표공인중개사 김설아 소장입니다. 어느덧 푸른 들판에 무르익은 벼들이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김설아 소장과 함께해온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항상 고마운 마음으로 좋은 물건으로 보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은 공기 좋은 산 아래 위치한 대지 보여드릴 건데요. 고속도로 가까운 곳에 위치한 대지로 주택을 짓거나 창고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고요. 야적장을 찾는 고객님들께도 좋은 소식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광고 정책에 따라 매매가 완료된 물건은 삭제 처리되었음을 알려드리고요. 김설아 소장의 새로운 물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셔야 좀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우리 물건 증평 아이씨에서 삼 분 거리로 야산 아래 한적한 곳에 위치한 나대지 상태로 야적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대로변에서 접근성이 좋은 곳으로 넓은 도로가 접해 있어 진출입이 편리한 위치이고요. 남동향의 토지는 주택 건축이나 사옥 건축, 창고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콘크리트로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어 야적장 또는 주기장으로 사용이 가능한 토지이고요. 계획관리 토지로 건폐율도 높고 건축 용도가 다양하기 때문에 토지가치 상승률도 높은 물건입니다. 따로 농지 전용이 필요 없고 당장 텃밭 사용은 불가하지만 콘크리트를 걷어낸다면 농사도 가능한 토지이고요. 주택 건축이 어려우신 분들은 야적장으로 임대 후 추후 주택 건축을 추천드립니다. 초평면 용산리는 증평군청이 오 분 거리로 증평읍 생활권에 속하는 지역입니다. 증평 아이씨에서 삼 분 거리로 초평 은암산업단지 초입에 위치하여 창고 건축 후 임대업을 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증평 시내와 근접한 지역으로 은암산업단지와 고속도로 사이에 위치하여 야적장 사용이나 건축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진천군 초평면 용산리 토지 매매가는 이억입니다. 지목은 대, 면적은 천십오 제곱미터로 삼백칠 평이고요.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삼 미터 도로가 접해 있어 공장이나 창고 건축이 가능하고 전원주택 건축이나 회사 사옥 건축하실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야적장이나 주기장으로 사용 가능한 나대지 물건 보여드렸는데요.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투자하세요. 지금까지 선진공인 대표공인중개사 김설아 소장이었습니다.